큰형님 한 마리 왔습니다. 음, 큰형님 한 마리 왔습니다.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부실입니다. 오늘 짜다실이 낚시가 안 됩니다. 자, 제법 큰 놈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더블. 터잡았네. 에이. 터잡, 터잡았어, 터잡았어. 에이. 자, 무조건 감아야 됩니다. 무조건 감아야 돼, 예. 자, 무조건 감으세요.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. 예, 예, 내리면서 국 감고. 지금 수심이 뭐, 요, 요, 얼마 안 나옵니다. 천하장사 때에 원투민이네. 방어입니다, 방어. 한 칠십오. 큰 거 아닙니다. 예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땡깁니다. 아이고, 오늘 날것도 심하고 낚시 시간이 짧습니다. 오후에 수위가 떨어지니까 시래기 전에 철수해야 됩니다. 이게 뭐야? 혹돔이네. 혹돔, 혹돔. 자, 혹돔입니다. 혹돔. 자, 숯불 푸시고 정사장이 너무 한 마리 잡고. 방금 요 사장님이 혹돔 치고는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. 이 정도 되면은 막, 한 절반 배상을 했습니다. 자, 조금 전에 한 팔십 대는 그 방어 한 마리 잡으시고, 예, 고기 입이 째지던가, 막 낚시 터지던가, 예, 바짝바짝 세워야 됩니다. 나도 원투니를 쓰는데 회전이 상당히 넓습니다, 이게. 쑥 감고, 예. 부시리는 졸랑대면서 올라오는데 방어는 진듯하게 올라옵니다. 부시리다. 예, 부시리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숯불 푸시고, 예. 축하드립니다. 오, 칠십오, 팔십 정도. 예.
조금밖에 안 돼요.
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우샤. 아, 소리 났습니다. 자, 매다 오바 한번, 자, 얼굴 한번 봅시다. 그치, 한 마리 더 잡아버리고, 막. 어, 부실입니다. 부실이, 요 한 팔십, 예. 예. 숯불 푸시고, 예. 예, 홍도인데. 예, 홍도입니다, 홍도. 갑자기 이래, 뭐, 날씨가 한 두 시나 돼서 안 좋아지기로 했는데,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, 다른 배들 다 철수를 합니다. 또, 우리도 독하게 못하는 사람인데, 오늘 안전을 위해서 조금 빨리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 잡은 거는 뭐, 백거리 정도, 뭐, 이 정도밖에 조항이 안, 안 올라왔습니다. 안전을 위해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예.
예, 빅토리호 최종 조항 올립니다. 오늘도 짜다시 낚시 안 됐습니다. 한 마리 뭐 터자 벗겨진 거 그거는 뭐 내가 봤을 때는 대부식은 아닌 듯 했고, 오늘 뭐 요 최고 방어 요거 한 팔십 대고, 요 세 마리는 한 팔십 대고, 오늘도 대부식을 못 만났습니다. 혹돔, 혹돔, 귀한 혹돔이 저 한 육십 되는 게 육십 좀 넘는 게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농어 세 마리 잡았고, 자, 이상입니다. 내일은 쉬고, 비가 와서 쉬고, 모레는 출발합니다.